구독, 좋아요. 어, 우리 배웠어.
아, 이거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네.
네. 극혐.
그 영어 극혐이라고 하는데요. 제 경험을 잠깐 말씀드리면 경제학이 너무 싫은 거예요.
음.
이걸 못하는 내가 미운 게 아니라 경제학이 싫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절대 성적이 안 오릅니다. 그래서 편지를 썼어요.
음.
하가, 하가,
누구한테?
경, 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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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가.
하가. 경제학에 대해서, 경제학에 대해서. 오늘부터 내가 너를 좋아하겠다.
어, 어.
덕후야, 덕후.
하가, 하가, 어, 하가.
<laughs> 아니, 합격해야 되니까.
넌 왜 그 모양이니?
어, 어, 그 모양이 이런 게, 이런 게
그러나 나는 합격한다.
아, 더.
아니라 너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어.
아, 네.
어, 그러면서 미시경제학 책을 끌어안고 이렇게 자고 애정을 가지려고.
음.
그러다 보니까 경제학에 대한 재미도 조금,
음.
하가가.
어, 어, 조금 들면서 변태라고요?
음.
이 정도 간절함이
아니, 그 간절함이 있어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있어야 이렇게 막
그, 그, 아, 그래, 아니,
어,
행시하는구나.
그래.
하가, 하가.
특정 과목이 싫다. 그 싫다는 마음을 고치는 데서부터
음, 음.
음.
방향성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 버전으로 얘기해도 돼요?
어, 좀 동의를 해주고.
음. 해도 되죠?
어.
아, 동의,
동의,
어, 너,
동의해요.
동의, 야.
누나 눈빛이
제,
어,
이상하네, 나보고.
제가
아침마다, 아침마다 편지 써요.
<laughs> 네.
아, 좀 전에 아니 이제 제가 제 버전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야, 어야, 영어야. 어. 음. 음, 음, 음.
아니 이제 제가 제 버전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음.
영어를 꼭 되게 좋아하셔야 돼요.
음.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좋아할 필요 없죠.
좋아하면 성적이 오른다는 거죠.
아, 좋아하면 성적이 오르죠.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아무리 노력해도 좋아할 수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근본적이고 솔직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싫어서 못하면 그게 누구한테 손해입니까?
음.
진짜 저한테는 영어가 싫다, 두렵다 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이 오시는데요. 전 그런 얘기를 해요. 정말 싫어? 그럼 빨리 극복하고 빨리 안녕해. 그렇게 싫은 걸 오래 하면 할수록 진짜 고통스러울 뿐이에요.
음, 음, 음.
굵고 짧게 안녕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셔야 되고.
빨리 이렇게 합격하려면 자기 기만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
자기
어, 맞아요,
그러니까,
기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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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영어를 어떻게 그, 어,
그렇지.
맞아. 어, 너의 나라 말을.
쓰지도 않는데 사랑합니까? 근데 이제 좋아하는 척.
너의 나라 말.
이제
제가 경제학을 뭐 진짜 사랑했겠습니까?
제가 <laughs> 어, 이상하다 말
자, 아니,
카이,
바꾼다.
네, 네,
카이스트 영국 영어 씨.
아니,
사실 여기
저도 제 버전이 있어요.
어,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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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제 근데 아,
어.
마네킹이 아니었구나.
이게 아 저는 그 행정법을 제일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하기도 싫고 그렇잖아요.
음,
행정법 중에 제일 얇은 책을 선택을 했어요. 제일 얇은
음,
맞아, 맞아, 맞아.
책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완벽하게 하고, 아, 여기서 나오면 내가 다 맞는다.
음,
이런 이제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시험장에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난 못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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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적어도 이 책 안에서는.
한 번만 더 해도 돼요?
응? 응, 응, 응. 나 잘했어, 나 봐.
우리는 대전의, 대전의 아들, 딸이 맞나?
아, <laughs> 대전, 대전의 아들 딸.
왜 또 여기서 지역주의야? 왜, 왜, 왜 지역,
그,
대전의 아들 딸.
<laughs> 우리 대안의 권아들, 대,
그, 어, 아,
<laughs> 대한의
대, 대안의,
여기, 그,
건, 대,
대안의
그래서.
대한의 거나.
권아들.
어.